여러분 안녕하세요. 알고해 윤쌤입니다. 자, 영어 이제 마무리가 되고 있죠. 자, 오늘 해볼 거는요, 이 해석의 기술을 얘기해 줄 거예요. 어, 지금 제가 말하려고 하는, 수업하려고 하는 내용을 모르는 친구가 대부분이에요. 어, 만약에 어, 제가 지금 할 강의, 이 내용을 들은, 친, 들은 친구들은 어, 고액 과외를 했거나 선생님을 잘 만났거나 하는 거죠. 자, 뭐냐면 단어를 모를 때 해석하는 방법. 완전 꿀이죠. 어, 다시 한번 얘기해 줄까요? 해석할 때 내가 단어를 몰라. 그런데 문제는 풀어야 돼. 답은 맞춰야 돼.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걸 알려줄 거예요. 엄청나죠? 그쵸? 예. 그래서 요거를 제가 사실 잘 안 가르쳐줘요. 이 방법을. 왜냐하면 이걸 알려주면 애들이 단어를 잘 안 외워. 어. 그래서 이걸 언제 알려주냐면 보통 한 수능 보기 한 세 달 전? 음, 어느 정도 단어가 완성이 됐을 때 혹시 이 모르는 단어가 나올 수 있잖아요. 어. 그럴 때 그 단어를 빼고서 해석을 완성하는 방법, 어떻게든 문제를 맞춰야 되니까 그렇게 알려주는 건데, 아, 이걸 알려주면 애들이 맛이 들려가지고 단어를 안 외워요. 아, 참. 그래서 항상 고민하면서 알려주는 거지만, 어, 뭐라 그럴까요? 되게 어렵기도 하고 쉬운 기술이기도 해요. 일명 가지치기예요. 가지치기. 제가 국어를 다룰 때 이 가지치기 하는 방법을 설명해 줬거든요. 근데 그거랑 영어도 똑같아요. 어, 별로 다를 게 없어. 그리고 또 어, 국어는 문장이 엄청 길잖아요. 그리고 내용이 복잡하고. 그런데 영어는 국어보단 낫다. 할만하다. 그쵸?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오늘은 영어 가지치기 어떻게 하는지, 어, 어떤 거를 그러면 생략하는지 얘기해 주면서 예문을 들 겁니다. 이 예문은 저번 시간에 했던 이 그 독해 예시 들은 거 그거 그대로 갖고 왔어요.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비교하면서 공부할 수 있도록. 알겠죠? 자, 그러면 가지치기 먼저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하고 바로 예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오세요. 자, 가지치기. 가지치기. 일단 영어 가지치기를 하려면 반드시 해야 될 게 있어. 그게 뭐냐면 문장의 구조를 정확히 알아야 돼요. 이거 꼭 알아야 돼. 이걸 모르고 가지치기를 한다? 그거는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자, 이 번. 또 뭘 알아야 될까요? 단어의 품사.
이건 알아줘야 돼. 요거 두 개를 알아주면 굉장히 좋죠. 음. 문장의 구조와 단어의 품사를 알 때 가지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말하면 직, 독, 직, 해를 완벽히 어, 어느 정도가 아니고 능수능란하게 할 줄 알아야 돼. 얘를 직독직해를. 그랬을 때 이게 빛이 나는 거예요. 음. 자, 그럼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죠? 일 번 잘 들어보세요. and 있죠, and. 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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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있죠. A, B, C 이렇게 했을 때 A만 해석하고 B와 C 그리고 and는 버리는 거예요. 우린 이거를 동격이라고 해요. 동격. 동격. 동격은 생략한다. 다시 한번 잘 기억해요. 동격은 생략. 나는 사과, 배, 바나나를 좋아한다. 써줄까? 사과, 배, 바나나를 좋아한다. 나는. 그럼 여기서 배와 바나나 버리는 거야. 그리고 나는 사과를 좋아한다. 이것만 가지고 가는 거죠. 왜요? 동격이 나왔다는 건 뭐냐 하면 뜻이 비슷하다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제껴도 요거를 제껴도 앞에 그 사과랑은 큰 문맥에선 틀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제끼는 거예요. 일 번 이해되죠? 어. 다시 말하면 단어를 제껴도 문맥이 틀어지지 않으면 이거는 가지치기가 가능하다. 이게 핵심이에요. 또 적어줄게요. 자, 단어를 없애도 단어를 없애도 문맥이 틀어지지 않으면 않으면 오케이, 가능하다, 이런 소리죠. 이해됐어요, 여러분? 자, 그러면 절대 건드리면 안 되는 품사가 있겠죠. 어떤 게 있을까요? 동사. 동사 건드리는 거 아니에요. 알겠죠? 어, 건드리면 안 돼요. 주어 건드리면 안 돼요. 목적어 건드리면 안 되죠. 맞죠? 주어, 동사, 목적어는 건드리면 안 돼. 이거 건드리면 문맥 틀어져요. 그런데 요거 세 개를 제외하면 건드려도 돼. 다시 말하면 문장 구조를 정확히 볼 줄 알면 단어를 없애도 전체적인 문맥을 충분히 잡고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신기하죠? 이거 들어본 적 있어요?
요거 들어본 친구들은 음, 좋은 선생님을 만난 거고, 못 들어본 친구들은 뭐 당연한 거죠. 이걸 어디서 들어보겠어. 예. 됐죠? 자, 좀 더 설명을 할게요. 이거 처음 보는 친구는 이해 안 될 거니까. 일단 요거 이해됐죠? 나는 사과, 배, 바나나를 좋아한다 해서 배와 바나나 버리는 거예요. 됐죠? 자, 그 다음에 나는 지금 이해가 쉬우라고 국어로 표현하는 거예요. 종종 어, 도서관에 간다 했어요. 간다. 그럼 보세요. 여기서 나는 도서관에 간다 해도 요거 날려도 괜찮죠? 그쵸? 요거 날려도 괜찮죠? 그래서 빈도, 강조 빼줘도 괜찮아요. 됐죠? 빈도와 강조는 빼줘도 괜찮다. All 없애도 돼. Often 없애도 돼. Usually 없애도 돼. Only 이런 거 없애도 돼요. 그거를 없애도 그걸 없애도 문맥이 틀어지지 않아요. 대박이죠? 그러면 해석할 게 많이 줄어들걸요? 어. 그 다음에 또 뭘 없애도 되냐면 부사. 아, 아름다운 하늘. 이여 있어요. 아름다운 빼. 아, 하늘이요. 이것만 가도 어, 문맥을 잡는 데는 크게 틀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부사, 형용사, 빼. 이래도 괜찮아. 그럼 이거 다 빼면 뼈, 뼈대만 남겠죠? 맞아요. 그거예요. 뼈대만 가지고 문맥을 잡는 거예요. 이 연습을 여러분들 해보세요. 그러면 외울 단어가 확 줄어들어. 그리고 또 독해할 단어가 확 줄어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안 가르치는 거예요. 왜요? 친구들이 안 외우니까. 자, 그러면 뺄 건 뭔지 그리고 남길 건 뭔지 정리하고, 처음 듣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정리하고 어, 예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잘 보세요. 설명 다 했어요. 이거 실제로 하면 놀랄걸요? 자, 일단은 부사, 아웃, 형용사, 아웃, 또 뭐가 아웃이죠? 동격, 아웃, 빈도, 아웃. 그쵸? 또 뭐? 강조, 아웃. 요거, 요거 다섯 개만 없애도요, 외울 단어 확 줄어들어요, 여러분. 진짜요? 네. 다섯 개. 그럼 남는 게 뭐예요? 주어, 동사, 목적어, 어. 요거만 가지고, 뼈대만 가지고 문맥을 잡아나가는 거예요. 알겠죠? 그런데 제가 이거 많이 써봤는데 어, 이거는 제 뭐라, 어차피 내가 강의하는 거니까 that절, 이게 단어 수식할 때 관계대명사죠. 이거를 통째로 날리지 마세요. 이것까지 날리면은 that절이나 관계사까지 날려버리면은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어. 그래서 적당히 날려야 돼요. 적당히. 알겠죠? 이건 여러분들이 해보면서 감을 잡을 수밖에 없어요. 엄청난 강의죠? 예, 비싸다 그랬잖아요. 자, 그러면 바로 예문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자, 잘 보이죠? 저번 시간에 했던 거예요. 일부러 그대로 갖고 왔어요. 보세요. 많은 현재 노력들, 그쵸? to 보호하고 유지하기 위한 인간의 progress를, 진보를, 전진을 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날려. 그 다음에 현재 노력들, 됐죠? 보호하고 유지하기 위한 and 동격이죠. 날리고 날리고. 됐어요? 그 뭐만 남아요? 현재 노력 지키기 위한 인간의 진보를, 오케이? 날리면 뭐만 남냐면 인간의 진보를 지키기 위한 현재 노력은, 됐죠? 이렇게 가는 거예요. to meet 날려 날려 날려. 왜? and의 동격으로 붙는 건 붙는 거니까. 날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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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리고. 왜? 이거 전체가 다 동격이니까. 파격적이죠. simply 강조죠. 그쵸? 빈도죠. 날려. 남는 게 뭐가 있어요? 현재 노력 보호하기 위한, 인간의 진보를 보호하기 위한 현재 노력은 이게 그렇죠? 어. 유지하다니까. 어. 지속 불가능하다. 됐죠? 어디 어디에서? 가난한 나라와 부자 나라와 가난한 나라 둘 다에서. 요건 날리면 좀 이상하겠다. 그쵸? 이런 거 문맥상 남겨두고 이렇게 문맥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표시 좀 해주자면 잘 보세요, 여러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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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만 남기는 거야. 이렇게만 남겨도요, 문맥은 틀어지지 않아요. 맞죠? 어. 잘 보세요, 여러분. 그들은 인출한다. 동격 날리고 날리고, 그쵸? 어.
이미, 이미 날려도 되지 않을까요? 날리고. 그쵸? 과인출, 환경적 자원 계좌에서. 이건 잡아야 되겠다. 어. 그들은 인출했다. 매우 많이. 어디 어디에서? 환경, 과인출, 과인출을 해서 어, 환경적 자원 계좌에서. 됐죠? 그래서 과인출했다는 거다. 됐나요? 이렇게 날리면서 가는 거야. 그 다음에 보죠. 이 계좌에 대한 설명이네. 그쵸? 요건 날리면 안 되겠네. 저번에 했던 것처럼. 맞나요? 딱 보고 이거를 한, 번, 한 번에 이거를 분별하고 그걸 찾아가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예. 자, 근데 여기서 그때 뭐라 그랬죠? 요거, 요거 too to 봐야 되죠. 그쵸? 그래서 여유가 있다. 문맥상 여유가 없다. 그쵸? Far into the future. 어. Without 파산 없이, 그들의 계좌에서 파산 없이. 이렇게 해서 붙는 거겠죠? 해석은 따로 안 할게요. 지금 동격만 지울게요. 여러분 잘 보라고. 그럼 여러분들이 요거를 빼고 해석을 한번 해봐요. 이렇게만 잡고, 이렇게만 잡고. 자, 보이나요, 여러분? 이거는 요 부분은 문맥상 살려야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됐나요, 여러분들? 다음 볼까요? 해석은 다 안 할게요. 딱 보고 아, 이거 어떡하지? 그들은 아마 보여준다. 이익을. On the balance sheet, balance sheet에서 우리 우리 세대에 대한. 그리고 그러나 이건 지울 게 없는데, 그쵸? 우리 아이들은 뭐일 것이다. 이런 이런 실패, 이런 적자, 적자를 어, 물려받을 것이다. 저번 시간 했으니까요. 해석은 여기서 여기서 딱 보면 지울 걸 찾아봐요. 지울 걸. 여기서 지울 거 마땅히 없죠. 맞죠? 어. 마땅히 없으면 어쩔 수 없지. 이건 그냥 패스. 해석해야 되겠다. 근데 굳이 지울 걸 찾으려면 메이 없애도 되죠. 그들은 아마도 뭐일지도 모른다. 그들은 보여줄지도 모른다. 여기서 일지도 모른다를 빼버리는 거죠. 음. 이거 빼도 문맥 상관없잖아요. 맞죠? 나머지는 다 명사 위주여가지고 뭐 딱히 줄 건 없네요. 이거는. 자, 넘어갈까요? 다음 보세요. 음. 자, 이 문장 봅시다. 음, 딱 보세요, 여러분들. 저번에 했던 거 기준으로 없애도 되죠. 왜요? 동격. 맞나요? 음. 우리는 빌린다 환경적 자본을 뭐뭐로부터? 미래 세대들로부터. 맞죠? 뭐뭐한 채로 어떤 의도 없이. 그 다음에 이거 버리는 거예요. 왜요? 동격이니까. 자, 메이 지우고 그들은 비난한다. 우리를. for는 뭐 때문이겠다. 우리의 낭비가 많은 방법들 때문에. full이죠. 지우고 우리의 방법들 때문에. 이거 지우면 될까요? 지워도 되죠. 왜? 앞에 문맥이 우리의 방법이 어떤지 설명해 주니까. 맞죠? 없애는 거야. full은. 그렇죠? 네버는 무조건 잡아야 돼요. 여러분, not을 지우면 큰일 나요. 알겠죠? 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는 지워도 되고 안 지워도 되는데 이건 여러분 판단에 맡길게요. 나머지 뭐 상관없고. 그 다음에 뭐 여기서 뭘 지워볼까요? 어. 여기까지 아직은 지울 거 없네. 우리는 활동한다. 우리가 하는 대로. 왜냐하면 우리는 그것으로부터 멀리 떨어졌기 때문에. 그럼 보세요. 요거, 요거, 요거. 만약에 여러분들이 문장을 풀 때 하나, 둘, 셋. 요거 세 개 중에 아, 내가 모르는 문장이 있어. 어떤 거 날리고 싶어. 시간이 없어. 근데 주제문이야. 그러면 하나, 둘, 세 개 중에 하나만 제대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나머지는 버려야지. 왜? 동격이니까. 문장 구조상 동격이죠. 같은 말 반복, 비슷한 말 반복, 강조하면서 문맥을 맞추는 거니까. 맞죠? 어. 이렇게 잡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어. 이거를 어, 제가 지금 한번 강의했는데요. 가장 좋은 건 자기가 하면서 감을 잡아야 돼. 이게 최고예요. 어. 어떤 사람은 문맥을 잘 봐요. 그래서 뚝뚝뚝 지우고 뚝뚝뚝 지우고 이거 이거 지우고 해석 막 이렇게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해보니까 너무 지우면 안 돼. 적당히 해야 돼. 적당히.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부사, 형용사, 동격, 빈도, 강조 지워도 돼요. 어, 알겠죠? 근데 여기서 너무 부담스러우면 ly, 그쵸? full, cut, cut. 뒤에가 ly나 full로 끝나는 건 해석 안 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아까 말했던 빈도, 강조는 해석 안 하는 거예요. 동격은 여러분들 문맥상 보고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고 이건 자기 책임 분담, 자기가 알아서. 알겠죠? 요 정도만 여러분 제껴도요. 야, 이거 뭐 정말 해석이 편해질걸요? 그래서 해보세요. 꼭이요. 꼭. 알겠죠? 이걸 하려면은 한 수능 문제를 가지고 하면 되게 재밌어요. 진짜. 그러면 이거가 눈에 문맥이 이걸 하게 되면 문맥이 눈에 들어오면서 해석이 굉장히 빨라질 거예요. 영어가 많이 늘 겁니다. 그런데 단점은 이거에 의지하면 안 돼요. 이거에 의지하면 안 돼. 그러면 영어 실력이 떨어져요.
왜요? 영어는, 영어 실력은 단어 실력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단어가 갖는 뉘앙스나 디테일을 많이 알면 알수록 영어를 잘하는 거예요. 알겠죠, 여러분들? 네. 여기까지 가르쳐 줬으면 뭐 제가 알고 있는 영어는 다 가르쳐 준 것 같아요. 예. 나머지는 뭐 막 수능 뭐 어떤 문제 어떻게 풀어라, 문제 푸는 기술 이런 거다, 그런 거는 다른 선생님이 많이 알려줄 수 있잖아요. 그쵸? 그리고 뭐 그거 해봤자 어, 많이 안 늘더라고. 진짜로. 뭔 소리냐면 문제가 쉽잖아요. 단어가 쉽고 좀 문제가 그나마 쉬워. 그러면은 모의고사 푸는 기술이 잘 먹혀요, 여러분. 그런데 영어가 어려우면 어, 문제 푸는 기술은 한계가 있어요. 한계가. 정말 우리가 뭐 영어 삼 등급, 사 등급 맞자고 사실 이렇게 영어 공부하는 거 아니잖아요. 최소 이 등급 이상. 맞죠? 욕심내서 일 등급으로 올라가려고 영어 공부하는 거란 말이에요. 다 동의하죠? 그래서 문제 푸는 기술은 사실 아무리 연습해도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공부할 때 저도 문제 푸는 기술 많이, 많이 수업 들었고 많이 배웠는데 결론은 내 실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그게 큰 의미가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문제 푸는 기술은 한, 한, 한 시간이면 다 배워요. 어, 그리고 한 모의고사 몇 번 풀어보면 한 시간이 한 오 분에 오 분 정도 남는, 오 분 정도 세이브 시킬 수 있는 기술이 문제 푸는 기술이에요. 또 오 분이 어디예요? 거기에 대학이 몇 개 달렸는데. 그렇죠? 음. 그런데 말하는 요점은 문제 푸는 기술을 알아도 이 독해 기술, 정작 베이스, 엔진이 약하면 결국 빛을 빛내지 못한다는 거죠. 빛이 나지 않는다는 거죠. 뭐 설명하는 줄 알겠죠, 여러분들? 예. 그래서 수능 때까지 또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어, 접하면서 공부하는 날부터 계속해서 같이 공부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네. 그럼 여기까지 알고해 윤쌤이었습니다. 안녕!